아니 나 지금 국내 도착에 서 있었어. 어디야? 내가 내가 갈게. 여러분. <laughs> 내가 들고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해줄까?
우리 다 뭐 해줄 거 아니야?
다시 해줄까?
네.
연아, 들어봐.
아니 아니요.
왜?
전 자기적인 거 싫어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 거기서 오면은 공항 아 그 그거 근처에 있었어.
와, 어머 어머, 제가 혼자 간다.
I'm up and you can get it around two P M.
two P M.
Yeah.
嗯，那我们可以放在心里。
可以。
웅장하다고.
웅장하다고.
갑니다. <laughs> 왜 저래?
나루토 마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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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토.
헤이, 에이.
你看你这里需要更换还是什么的？
这个是条，一定要这个吗？
他送给你的。
好好，这个。
嗯。
그 니 거는 어, 업그레이드 되더라. 다섯 개 치킨 너겟 공짜로.
약간 여기 있습니다.
우.
전 사진 잘 많이 찍어줘야 돼요. 난 미리 말했어.
빠빠빠빠.
왜, 왜 왔을까?
패션 공부하러. 그리고 원래 한국에 오고 싶었는데 한국에 학교가 없어가지고.
화장실 여기?
한번 해봐.
뭐?
有卫生间吗？
有卫生巾吗？
한 단계 성장했다.
우리가 소개시켜줄까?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 가족에서 외모를 담당하고 있는 김태형입니다.
<laughs> 니는 모자이크 안 해도 되나?
<laughs> 생긴 게 나온 거면 살짝 살짝 약간 뭔지 알지? 그럼 이제 댓글로 지현임님, 지현임님 유전자가 동생분한테 오신 거였네요.
아!
먼저 어
그 말은 나도 괜찮게 생겼다는 거?
아닌가? 나 왜 이렇게 생겼냐 근데? <laughs> 나대면 안 되겠다.
그래, 겸손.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돼. 이제 짐 찾고. 화장실 없어? <laughs>
지현아, 지현아 이 자랑해라. 와, 이거 미쳤다, 미쳤어. 이거 어디야 이거?
우와. 우와, 대박이다. 나 진짜 예약 너무 잘한 듯?
어.
그지?
응, 어떻게 했어?
아빠 진짜 감동받았다 이거는.
<coughs> 지금 영상, 영상 찍고 있는 <coughs> 그런 말 <coughs> 하면 안 돼.
Unboxing, unboxing. 너무 귀여운데? 아싸. Next. 배터리.
옷을 갈아 입을까요 말까요? 오늘 예원 결정자.
오, 니 맘대로 하세요. 근데 이거.
어머! 어머!
아, 태영 하지 마. 아, 쟤 그냥 엄마 놀리는 거예요. Next. 고프로 방수. 우. 이걸로 쓰면 되겠다. 욕조에서. <laughs> 그다음
뭔데?
선크림. 안 끈적거리고 좋다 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그다음 에스디카드 리더기. 유. 끝! 끝, 끄르긋, 끄르긋. 끝, 끄르긋, 끄르긋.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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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제 나의 어 헤어장의 패션쇼.
뭐 패션쇼?
어?
응. 가자. 저희는 이제 예원으로 갑니다. 다시 왔다.
아니 비프 먹을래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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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양각.
양극.
오! 맛있었으면 좋겠다. 맛있어? 오, 초콜릿 뮤지엄.
다 초콜릿이야?
어. 와, 대박이다. 이게 다 초콜릿으로 만든 거래요. 이것도 다 초콜릿이야. 우와. 아. 어, 그리고 그냥 밑에 내려가는 건가 봐.
아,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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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초콜릿. 딱히 살만한 건 없다잉. 우와, 이건 좀 괜찮다. 산오빠가 초콜릿. 귀엽다.
죽는다.
네. 진짜 맛있다. 포도.
빨대 빼봐.
아 머리 아파. 띵해.
원래 그래.
언니가 저 기념품 샀었는데. 너무 자세가 올고자. 표정을 좀 밝게 했으면 좋겠어. 많이 찍었으니까 알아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
아 좋아요.
나 이거 샀어.
你要带哪一个？这个是吧？
이거 끼울 거냐고 물어보는데. 진짜 약간 선생님 같은 기념품이다. 아빠도 찍어줄까? 왜 이래?
너무 왜 이래? 엉덩이 나와.
엄마.
옷이. 궁금한가 원래?
옷이 살짝 뚱뚱하게 나오는 것 같아.
뭐. <laughs>
아, 이렇게 서겠다고? 와, 진짜 신박한 구조다.
그니까.
네, 좋아요, 좋아요.
넷.
이게 제일 낫다. 얼굴 안 나온 거.
엥.
눈이 왜 이렇게 이상하냐?
아, 야.
배경은 이쁜데 인물이 받쳐주질 못해.
아, 우리가.
내가 사진 찍히는데.
아, 그, 그치, 그치.
지지지지 뱅뱅뱅뱅.
이게 훨씬 예쁘지 않아?
음?
예쁘지? 예쁘.
네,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들.
And mother.
파도 많은 것 같아요. 건배.
건배.
예.
셰. 근데 나 동파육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음. 엄마 어때?
한국이 좀 많이 원만하네.
우리 훠궈도 한번 먹어야 돼요.
어, 아, 내 친구가 훠궈 맛있는 데 있다는데.
내일 또 여기가 뭐 여기가
혹시 홍지라오?
직원 엄청 많은 거?
무슨 뭐
그건 하이딜라오? 동방명주.
아, 미쳤다.
<laughs> 태영씨 어떠신가요?
미쳤습니다, 여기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와, 뭐냐, 근데? 진짜 유럽이야, 여기.
여기 진짜 대박이다 지금. 둘이 지금 너무 올고자예요.
저, 저 느낌 맞아?
멋있다. 우와, 멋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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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모이는 이유를 이유를 알겠지?
아, 너무 많은데? 미친 것 같아. 진짜 미쳤다. 사람 너무 많아요. 택시가 안 잡혀요. 택시가 안 잡혀요. 현재 시간 열 시 사 분. 너무 힘듭니다. 재영아, 거기서 먹지 마.
왜?
흘릴 것 같아.
절대 아니.
아니까 맛있지.
모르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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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지다. 근데 뭔가 아직 불이 안 켜져서 야경이 잘 안 보이네. 첫째 날 여행 끝.